오늘 결과가 나온다면 실력이 눈에 띄게 향상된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23일 KBO리그 2024 광주에서 기아와 한화의 두 경기를 앞두고 화두는 김도영이 홈런 20개, 도루 20개를 기록할지 여부였다. 전날까지 그는 두 경기 연속 19홈런과 22도루를 기록했다. 훌륭한 결과를 얻으려면 한 가지만 더 추가하면 됩니다. 하지만 두 게임 모두 선발은 한화의 에이스 류현진과 하임의 바이라였다. 류현진의 78승, 바이라의 22승까지 합하면 MLB 투수 중 유일하게 100승을 달성한 투수다. 한화는 금요일 21일 패배 이후 승리 의지를 다지고 있다. 부상에서 복귀한 조나단 페라자도 예상보다 일찍 영입된 이유다. 김경문 감독은 다음과 같이 각오를 밝혔다. 류현진과 바이라에게 질 수는 없다. 이겨야 한다. 고 조심해야 할 타자로 김도영을 언급하기도 했다. 우리가 홈런을 친 선수요. 21일 경기에서는 장시환을 상대로 1대0으로 맞선 4회 2실점으로 승리했다. 류현진은 6월 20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했고 바이라는 합류 후 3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1.69를 기록했다. 이범호 감독은 김도영의 홈 20호 골 득점 가능성이 높지 않다고 생각한다. MLB 투수이기 때문에 부담스럽다. 선수들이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고 말했다. 리그 최고의 투수들이 경기장에 있을 것입니다. 그게 그룹 전체와 도영에게도 좋을 것 같아요. 김도영은 류현진과의 첫 경기에서 3개의 공을 던졌다. 그는 패스트볼, 커터, 패스트볼을 모두 스트라이크 존과 백스윙에서 정확하게 쳐내며 한 번의 스윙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0대5로 뒤진 4회 초 체인지업, 스트라이크, 과 직구, 볼을 지켜본 뒤 125마일짜리 패스트볼이 목표물을 벗어났을 때 그는 곧바로 공을 쳤고 이달 중순까지 130야드의 이득을 기록했다. 성공적인 발사각도 20도, 속도 175.59km를 날리는 강력한 홈런이었다. 전반전에서 20대 20이 나온 것은 역대 다섯 번째다. 최연소 2위 홈런이자 이종범 이후 21년 만에 팀 첫 홈런이다. 이범호 감독도 믿기지 않는 홈 경기력에 놀랐다. 20세의 스트라이커는 클럽과 KBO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나는 놀라서 손뼉을 쳤다. 실제로 이 감독의 대단한 발전이라는 표현은 김도영이 류현진을 이기면 또는 바리아라면 그는 토너먼트의 최고 득점자로 인정받을 것입니다. 아마도 최형우, 나성범 등 동료들뿐만 아니라.
하지만 한화 수장들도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다. 빠른 스윙과 샷에 힘을 쏟는 능력, 그리고 샷의 속도와 거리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물론 리뷰에서는 류현진을 상대로 한 기록 설정을 계속해서 중요시했다. 류현진은 김도영이 KBO 최고의 타자로 떠오른 것을 인정했다. 김도영은 홈런을 친 뒤 재빨리 필드를 빠져나와 별다른 세리머니 없이 더그아웃으로 들어갔다. 대신 추모석에 류현진의 이름을 새겨달라고 요청했다. 그는 현진 선배님을 상대로 득점을 하게 되어 매우 영광이다 라고 그 이유를 설명했다. 다음 경기에서도 안타를 쳐 나성범이 3이닝 만에 타이브레이크 승리를 거두는 데 도움을 줬다. 2차전에서도 바리아를 상대로 뒤처지지 않고 1, 3회 좌안타로 2득점을 올렸다. 첫 번째는 151km 패스트볼, 두 번째는 137km 슬라이더로 4대1 승리를 거뒀다. 김도영은 나는 투피치, 패스트볼, 슬라이더, 투수다. 그래서 공을 버리고 타석에 들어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김도영의 타격 장점은 투수와 상관없이 공격한다는 점이다. 20개의 홈런 중 8개가 선발 투수와 마무리 투수의 원투 펀치에 맞았다. SSG 김광현, 두산 알칸타라, KT 박영현도 참석했다. 홈런을 노리지 않고 정확하게 치는 것이 비결이다. 근육량 증가와 스윙 테크닉을 결합해 근력을 키워 자연스럽게 큰 홈런을 칠 수 있다. 그래서 더 무서운 타자다. 비트 류현진과 바리아, 기아, 갱 3분 김도영, 최형우, 나성범, 다저스, 갱 3분 베츠, 오타니, 프리먼 못지않다. KBO에도 빅 3분가 등장했다. 기아 타이거즈의 3, 4, 5번은 김도영, 최형우, 나성범이다. 이들의 강력한 타격은 9개 팀 모두 투수진의 두려움을 샀다. 이 트리오는 23일 더블헤더에서 MLB 경험이 풍부한 한화 이글스의 선발 투수들을 번갈아 꺾었다. 1차전에서는 김도영, 최형우, 나성범이 류현진을 노렸다. 김도영이 쇼를 열었다. 4회 말 선두로 등장한 김도영. 류현진의 세 번째 교체가 1대1로 앞선 채 중앙으로 진출하자 과감하게 방향을 틀었다. 이달 중순 솔로 홈런이었다. 20번째 시즌에는 데뷔 이후 20홈런, 20도루를 기록했다. 3회까지 완벽했던 류현진이 김도영의 슈팅에 흔들렸다. 다음 타자 최형우도 홈런을 쳤다. 최형우는 풀카운트 이후 류현진의 148마일 직구를 7구째로 밀어넣어 왼손 홈런으로 만들어냈다.
5화의 주인공은 나성범이다. 1루와 2루를 통과하지 못하고 나성범이 3루수 류현진의 145마일 직구를 때려 3득점을 기록했다. 기아가 얻은 8점은 모두 이 트리오가 만들어낸 것이다. 나성범은 5타점을 기록했다. 8대9로 패하고도 MLB 경력 10년차 투수들을 제대로 공략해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2차전에서도 MLB 경력 6년차 바리아를 압도했다. 최형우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김도영과 나성범이 각각 2안타, 1타점으로 팀의 4대1 승리를 이끌었다. 기아의 빅3분는 MLB 다저스의 빅3분 무키 베츠, 오타니 쇼헤이, 프레디 프리먼과 맞먹는 화력을 자랑한다. 기아는 복식에서도 2승을 거두며 2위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 두 경기 만에 선두를 지켰다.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실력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김도영의 연기는 정말 빛났다. MLB 투수들을 상대로 이 정도 위력을 보여줬다는 게 놀랍다. 클럽에서 20대 20을 얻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류현진 선배와의 홈경기는 정말 인상적이었다. 기아의 새로운 빅3가 탄생한 것 같아요. 김도영, 최형우, 나성범의 조합은 정말 무섭다. 이 세 타자가 연속으로 안타를 친다면 상대 투수는 얼마나 압박을 받게 될까? C. 다저스의 빅3와 비교되는 게 당연해 보인다. 류현진도 김도영의 성숙함을 알아본 것 같아요. 그가 메이저리그의 기성 투수를 상대로 이런 활약을 펼치는 것을 보고 류현진 선배님이 김도영의 재능을 알아보셨을 것 같아요. 앞으로 더 큰 성장이 기대된다. 팀 승리에 크게 기여했다. 개인의 성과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팀의 승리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보면 더욱 좋습니다. 머큐리가 1위를 차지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어 기쁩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의 나이가 고작 20세라는 점이다. 이 나이에 이만한 실력이 있다면 앞으로 그가 얼마나 발전할지 정말 기대된다. KBO 리그의 새로운 스타가 탄생한 것 같다.